앞에 보자. 3-1을 정리를 해봅시다. 3-1. 3-1은 얘들아 생각보다 간단해. 1단원이 제곱근과 그 실수야. 그 다음에 뭐가 나와? 곱셈 공식과 인수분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2차 방정식이 나오고. 굉장히 간단해. 쓰고 보면. 그래서 많이 드시는 분, 자, 앞에 봅시다. 얘들아, 제곱근부터 정리하자, 그럼. 마침 에어컨 덕분에 빨리 마르네. 제곱근을 보면, 얘들아, 그리고 제가 설명을 할 때도 뭘로 설명해요? 마인드맵이나 이렇게 펼쳐서 설명하죠. 왜? 큰 그림을 알아야 되죠, 이 녀석. 그럼 얘들아, 실수에 무리수. 근데 얘들아, 너네 이것만 물어보지를 않아요. 그래서 여기 여기까지 펼치는 거야. 왜? 니네 이제 다 배웠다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너네가 2-1은 비교적 기억을 하는데 1-1 기억 못하는 걸 알아서 간혹 이것까지 치사하게 물어봐요. 이거 근데 제가 한 3번 정도 썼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은 응, 너네는 똑똑하니까 이러면서 뭐까지 알려줬어요. 사실 이거 얘들아 봐봐. 더 넓게 알면 좁은 게 편해져. 그 느낌이야. 그래서 그냥 복소수부터 할게요. 복소수는 얘들아 허수는 실생활에 존재하지 않아. 뭐였지? 제곱해서 마이너스 1이 1이 되는 친구. 이 친구를 i라고 표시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실수는 실생활에 존재는 할 수 있어. 길이가 루트 3인 거 불편하지만 있을 수는 있어요. 이해되죠? 그래서 무리수 같은 경우에는 뭐분의 뭐꼴로 나타내지지 않는 거야, 얘들아. 정수분의 정수꼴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친구. 대표적인 예시로 파이 있고요. 루트 3 있고요. 뭐 등등등등 있죠. 그 다음에 얘들아 유리수는 이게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특히 뭘로 나와줘? 유한소수랑 무슨 소수 여기? 가 아니라 순환이야. 얘들아 지금 준호가 말한 대로 오답을 많이 써요. 순환과 무리수, 순환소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무한소수야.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러면 얘들아 제곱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곱근이라는 거는 제곱해서 2가 되는 친구가 있대요. 그러면 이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인데 얘가 2의 뭐라고? 제곱근이라고 불리는데 이것만 나오면 인생이 얼마나 편하겠어. 그런데 이딴 이제 말장난 같은 친구가 나옵니다. 제곱근 2는 뭡니까? 제곱근 2는 뭡니까? 루트입니다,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안 됩니다. 재원이가 잘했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얘들아, 제곱근의 이제 개수에 대해서 나옵니다. 제곱근 개수는 제가 저번에 표로도 여러 번 그려줬는데요. 양, 영, 음이죠. 얘들아, 양의 제곱근은 몇 개? 두 개야. 뿔마 이렇게 두 개. 0은 한 양, 음수는 없다로 배워요. 언제까지만? 중3까지만. 고등학교 때 갑자기 응 아니야, 허수가 있지롱 이럽니다. 일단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그리고 나서 제곱근 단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했던 게 뭐냐면 대소비교랑 대소비교. 그 다음에 나타내기. 맞나요? 이거는 좀 너무 많이 했지만 그래도 할 줄 알아야 돼서. 얘들아, 대소비교를 할 때는 특히나 루트 뭐 3, 그 다음에 루트 6 플러스 아무 수나 해보자. 루트 7. 좀 비슷해야 되니까 루트 6, 7, 루트 그러면은 한 2로 해봅시다. 둘 중에 어떤 게 더 큰지 막 이런 수 나오면 진짜 머리가 많이 많이 아프죠? 얘들아, 대소 비교할 때는 반드시 정수 부분과 무슨 부분으로? 소수 부분으로 구별할 거예요. 뭐랑 뭐? 정수랑 소수. 하나씩 해봅시다. 루트 7 더하기 루트 3은 얘들아, 루트 7은 2 더하기 알파인 거 맞아? 소수 부분은 그냥 알파로 처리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1 더하기 베타인 거 맞아? 그럼 얘는 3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형태인 거 맞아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루트 6 더하기 루트 2는 어떻게 돼요? 여기 2 더하기 알파, 그 다음에 여기가 0, 어? 내 거니? 1 더하기 베타 이렇게 나오니까 3 더하기 알파 베타야. 얘들아, 이런 거 킹받아. 사유가 뭐야? 소수 부분이 똑같이 남고 심지어 정수 부분이 같아요. 이제 소수 부분으로 싸울 거야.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겠어, 얘들아? 뭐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빼도 돼. 빼면 루트 7에서 루트 6을 빼고 얘들아, 루트 3에서 루트 2를 뺀 게 0보다 크니? 완전 크지 않냐? 그냥 이렇게 구별해도 되고, 그러면은 어디에서 어디를 뺐어? 이쪽에서 이쪽을 뺐으니까 이렇게 크다 해도 되고, 고등학교 때는 이거를 여기에 소수 부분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반이 넘냐 안 넘냐를 볼 거야. 얘 뭐지? 루트 3은 반 넘어 안 넘어? 넘죠? 0.5 이상인 거 맞아? 루트 7은? 루트 4부터 루트 9까지잖아. 어디에 가까워?
그러면 얘는 더해서 1.x 이상이죠. 맞아요. 그래서 얘는 사실 4 더하기 어쩌고가 되기 때문에 얘가 더 큰 거야. 그런 의미에서 정수 부분, 소수 부분도 하자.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은 루트 3 같은 경우에는 1.717 너네가 너무 많이 했죠. 얘들아, 1 더하기 알파 형태로 나타내는데 보통은 이 알파는 반드시 보통은 0 이상 1 미만이야. 0 이상 뭐 미만? 1 미만이야. 1이 넘어가면 정수 부분에 추가해줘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루트 5 빼기 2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줬어요? 루트 5를 범위를 일단 구하고요. 마이너스 2만큼 양변에 똑같이 빼주고요. 그러면 0보다 크고 1 미만이니까 0. 이렇게 되죠. 알았어. 정수 부분 일단 요거까지만 하고 재원아. 정수 부분 0이고. 소수 부분은 얘들아 여기서 낚이면 안 돼. 루트 5 빼기 2에서 0을 빼주는 거야. 그러니까 소수 부분은 전체 수에서 빼기 정수 부분인 거야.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이제 나타내기는 제가 식으로도 많이 알려주긴 했는데 이렇게 되잖아. 맞아? 쭉 내려. 그러면은 A에서 오른쪽으로 갔어요. 루트 3만큼. 맞습니까? 그럼 동일하게 그려줬습니다. 그렇지. A-3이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나타내기는 아예 식으로도 알려줬을 텐데 출발 또는 무슨 기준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얘들아 이거 수직선 처음 배울 때랑 똑같아. 왼쪽으로 가면 마, 오른쪽으로 가면 불, 그리고 거리. 이 정도 하면 제곱근을 커버되는데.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준우야? 지운다. 지운다, 나. 사실에서 전개 배웠던 거. 그러니까 얘는 곱셈 공식이 저기 문자화식부터 <laughs> 단당식 나왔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곱공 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쩐지 내가 싫어하더라. 갑자기 이해가 되죠? 그래서 보시면 얘들아 곱셈 공식에서 중요한 거 이거 색깔로도 안 쓸게요. 많이 했기 때문에. 우리 A 더하기 뭐 B의 제곱은 지금 엄청 많이 하고 있는 요게 무슨 제곱식이야? 완전 제곱식이죠.
그 다음에 이제 합차가 정말 많이 나오죠. 얘들아, 합차는 특히 아까 지워버렸지만 유리화랑 같이 나오죠. 그 다음에는 이제 많이 나오는 게 요새 이 친구 많이 등장하시죠. 그 다음에 또 뭐가 많이 등장해요? 변형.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 더하기 b의 제곱이 있으면 a-b로는 어떻게 나타내고 더하기 4를 해주고 뭐 이런 게 많이 나오죠. 얘들아, 봐봐. 여기서 여기 이렇게 풀어주는 묶여있는 식에서 얘는 얘들아 단항식이야. 왜 단항식이야? 항들의 곱으로만 나타내져 있어요. 묶여 있어서. 풀어주는 과정 무슨 전개. 그러면 이거는 다항식이잖아. 합으로 나타내져 있으니까. 다항식을 묶어주는 거 뭐라 그래? 인, 수, 분해. 그래서 얘들아 곱셈 공식은 좀 내절스러운 말인데 많이 하면 점수 많이 나와요. 어쩔 수가 없어. 니네 구구단 처음부터 3, 1, 뭐 예를 들어서 3, 1, 3 이러다가 3, 9, 27 이렇게 나오잖아. 그런 느낌인 거야. 곱셈 공식도. 이해되세요? 곱셈 공식에서 제일 어려운 게 무슨 그놈의 유리화. 봐봐. 루트가 계속 나와. 루트 4, 아니 뭐지? 3학년 거는. 루트 5 더하기 2가 있고요. 루트 뭐가 있다고 치면 어머, 얘 아주 안 좋은 실수 형태네. 무리수가 존재하는 루트 5 플러스 2가 루트 5 마이너스 2만큼 분자 분모에 어떻게 해줘요? 곱해 곱해 됐으네. 그러면 여기 1이고 5 마이너스 2 루트 5니까 5 마이너스 2 루트 5. 이것만 기억하셔도 좀 먹고 들어가죠. 그다음에 인수분해에서는 얘들아, 인수분해를 여기다 그냥 정리하면 너네가 오히려 인수분해에서 제일 어려워하는 게 공통인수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치환. 복잡한 거 나와서. 그러니까 공통인수 있는 거. 오히려 이런 게 더 어려워하더라고, 나중에는. 얘들아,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해? 공식 없잖아. 공통인 인수가 뭐야? 3이야. 3 묶고 1 더하기 2b야. 이게 인수분해야. 그러니까 인수분해는 항들의 곱으로만 나타내져 있기 때문에 항상 뭘로 끝나? 단항식. 이해돼요? 항상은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요거를 어려워하고 이거는 뭐를 이용한 인수분해야? 공통인수. 그 다음에 이제 뭐 치환해서 문제 푸는 거 어떤 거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얘를 인수분해 하시오가 있어요.
나는 저번에도 말했지만 치환은 선호하진 않지만 교육과정상 치환이 나오기 때문에 얘들아, x제곱 더하기 x를 a로 둘게요. 그럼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되고 얘 인수분해는 여러분들이 많이 해봐서 보일 거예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고치는데 문제가 이거야. 문제가 고치고 나서 얘들아, 얘 인수분해 된다. 얘 인수분해 된다. 끝내야 돼. 이런 게 이제 여러분들을 우리 시연이 눈살 찌푸리는 거 봐. 정상이죠? 이렇게까지 해줘야 돼.
아, 깨끗하다.
깨끗하게. 요거는 얘들아 틀려. 왜 틀리냐면 더 쪼개질 수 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기약분수로 너네가 초반에 안 나타내서 약분 통분 틀렸던 거랑 똑같은 이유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까지 납득되세요? 이게 끝이야. 그리고 2차 방정식 가자. 근데 이게 왜 끝인 줄 알아? 계속 그냥 변형이야. 그죠? 근데 이제 치환, 복잡한, 이걸 이제 이런 말만 들어가면, 아, 내 머리가 복잡해. 이렇게 되는 거죠. 개념은 저게 얘들아 거의 전부예요. 아, 일단 영상 빨리 올릴게요. 됐죠? 캡처하셈. 지금 필 받았을 때 빨리 해야 돼요. 2차 방정식은 얘들아 저번에 한 차례 했지만 얘들아, 그리고 너네가 계속 놓치는 게 있는데 2차 방정식이 일단 2차식이야. 그러니까 얘는 형태가 좌변을 2차식으로 정리하고 는 0 형태여야 돼. 2차식, 그러니까 정리를 해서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 세제곱이 있다고 2차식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안 된다고요? 이렇게 돼 있으면 정리를 해서야. 정리를 하면 2x제곱은 0이니까 얘 2차 방정식이고 해는 뭐야? 0이야. 왜? 제곱해서 0 되는 게 0밖에 없어요. 그러면 얘들아 얘는 해가 only one이네 중근이야. 이제 여기까지 좀 플로우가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얘는 실제로 그림을 그리면 얘들아 그림 왜 지금 그리냐고 이런 식으로 돼요. 얘는 봐봐. X축이랑 몇 점에서 만나? 한 점. 그래서 중근이에요. 재현아 조금만 정신 차려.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2차 방정식 푸는 법은 첫 번째가 제곱근 이용, 아, 제곱근을 얘들아 뒤로 뺄게. 제곱근이랑 사실 근의 공식이 거의 유사하거든, 방식이. 인수분해, 그다음에 제곱근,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근공. 얘들아, 인수분해는 뭐 말할 필 없죠. 인수분해가 된다? 여러분들을 살려주기 위한 문제인 거죠. 엄청 편하죠. 근데 제곱근과 근의 공식을 둘 다 해볼 건데 얘들아 여기 앞에 잘 봐. 잠깐만, 너무 졸리면 준호한테 깨워달라 그래.
얘들아 봐봐. 이거 일단 ax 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는 0으로 할 거야. 얘들아, 이거를 똑같은 식을 제곱근과 근공으로 보여줄게요. 얘 얘들아, 제곱근이라는 건 묶어줬잖아. 맞아요? A분의 bx잖아. 이거 모르겠으면 일단 뒤에 c까지 넣고 닫을 거야. 여기 항이 어떻게 돼야 돼? 뭐 일단 여기 비워두는 거야. 상수항 모르니까. 어떻게 돼야 돼? 2a분의 b가 돼야 되는 거 맞아요? 가운데 항이니까 2를 곱할 거니까. 그럼 2a분의 b는 제곱하면 얼마가 돼? 4a 제곱 b 제곱인 거 맞아요? 그러면 얘들아, 얼만큼 빼줘야 돼? 필요가 없는 게. 이렇게 곱해서 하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얘는 2항에서 넘기면 마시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리고 나서 보면 여기 얘들아 통분할 거야. 4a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어? 어디서 많이 본 식이잖니? 이게 바로 제곱근으로 풀었지만 근공이 되죠. 이해되세요? 그러면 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은 여기 앞에 a 갖다 버려야 되니까 응, 잘가 레기통으로 해서 양쪽에 나눠버리고, 얘들아, 그럼 어떤 수를 제곱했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문자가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플러스 마이너스로 바꿔줘요. 제곱근을 구해야 되죠. 그런데 얘들아, 밑에는 4a는 무조건 뭐예요? 2a가 제곱돼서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2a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 되는 거 이해됩니까? 그리고 여기가 x 더하기 2a분의 b죠. 넘기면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입니다. 이래서야. 그런데 얘들아 봐봐. 너네가 근개수를 구하잖아. 근의 개수가 지금 몇 개니 이런 문제가 종종 나오잖아. 여기서 해결해 줄 거야. 얘를 그래서 무슨 식이라 그래? 판별식이라 그래. 근이 몇 개인지 판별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얘들아 생각을 해봐요. 제곱근이야. 여기 안에가 0보다 커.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잖니? 얘가 0이야. 몇 개 나와? 한 개 나오죠? 0보다 작아. 있어 없어? 이거 없는 게 정확히 표현해야 되는 게 실수 범위 내에서 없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얘들아 그래프로도 그릴 줄 알아야 돼. 두 개는 X축이랑 무조건 이런 식으로 두 개로 만나는 거야. 이해돼요? 얘들아 좀만 집중하자. 한 개는 어떻게, 아, 그림이 좀 내조를 됐는데. 겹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중근이라고 해. 와, 좋아요, 좋아, 좋아. 그다음에 확, 막 만나질 않아. 실수 범위 내에서 해를 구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들아, 짝수근의 공식도 간혹 나오거든? 해야 되겠죠? 짝수근의 공식도 간혹 나와서 이거 조금만 보자. 얘들아, 이거는 이제 짝수근공인데. 얘들아, 짝수근공도 그거 할 거야. 유도할 거야. 똑같이. 근데 여기를 2, B, prime, X 더하기 C는 0이라고 할 거야. 그래서 여기서 B는 2B prime이랑 같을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그러면 보자, 얘들아. 똑같이 유도는 하는데 조금 달라요. 얘는 A고, X제곱 플러스 졸려니까 좀 에어컨 좀 켤게. 이거 졸리면 안 돼, 재원아. 그러면 A분의 어떻게 돼? 2B prime X고. 그러면 얘들아, 반. 얘 완전 제곱식은 절반의 제곱인 거 맞아요? 그럼 어떻게 돼야 돼? A분의 B prime의 제곱이니까 A 제곱분의 B prime의 제곱인 거 맞아요? 근데 그거 자체를 또 뭐 해줘? 빼주지? 왜? 뒤에 거 우리가 필요했어요? 안 필요했어요? 알바노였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럼 얘 이항을 바로 시킬게요. 어떻게? 부호만 바꾸면 되니까. 여기까지 일단 이해되세요? 그리고 나서 보면 A는 X 더하기 A분의 B prime의 제곱인데 여기는 A분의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여기도 AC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 A 또 이렇게 되죠? 그러면 X는 A 더하기 B prime이 플러스 마이너스, 얘들아, 밑에는 제곱근이 아니기 때문에 A라고 정확히 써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칠해야 돼. 제곱을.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죠. 그래서 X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그런 거 없어, 얘들아. 여기까지가 2차 방정식 내용 전부 다 했어요. 한번 컴팩트하게 정리를 20분 만에 끝냈네요.